최대 15만원 그냥 드립니다. 운동하고 돈도 아끼는 스포츠 상품권, 지금 몰라보면 올해 혜택 놓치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65세 이상 기초연금 받는 어르신들께 최대 15만원 상당의 스포츠 상품권을 드리는 제도입니다. 제로페이 모바일 상품권으로 지급되며 전국 스포츠 시설에서 사용 가능하답니다. 만 65세 이상 그리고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신청 가능하세요. 거주지 예산에 따라 최소 5만원, 최대 15만원까지 지원돼요. 단 본인 명의의 휴대폰이 꼭 있어야 해요. 수영장, 파크골프장, 체력단련장 등 제로페이 가맹된 스포츠시설 4만 3천여 곳에서 사용 가능해요. 제로페이맵 앱에서 가까운 사용처 확인도 가능하답니다. 1차 신청 기간은 8월 4일부터 13일까지 전용 누리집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선착순 아니니 천천히 신청하셔도 괜찮습니다. 결과는 8월 말 발표, 상품권은 9월 중 지급돼요. 기초연금 확인서에 적힌 주소로 신청해야 하고요. 10월 30일까지 꼭 사용하셔야 합니다. 다른 스포츠 강좌 이용권과 중복 수혜는 안 돼요. 이 기회에 건강도 챙기시고 15만원 혜택도 꼭 받아가세요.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께도 알려드리면 정말 좋은 정보가 될 거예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